28번 그림과 같이 서로 다른 두 평면 알파 베타의 교선 위에 선분 AB는 18인 두 점 AB가 있다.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 C1이 평면 알파 위에 있고 선분 AB를 장축으로 하고 두 점 F, F'을 초점으로 하는 타원 C2가 평면 베타 위에 있다. 원 C1 위에 한 점 P에서 평면 베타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 할 때 선분 HF'은 선분 HF보다 작다 이고 각 HFF'은 6분의 파이다. 직선 HF와 타원 CE가 만나는 점 중 점 H와 가까운 점을 Q라 하면 선분 FH는 선분 FQ보다 작다 이다. 점 H를 중심으로 하고 점 Q를 지나는 평면 베타 위의 원은 반지름의 길이가 4이고 직선 AB에 접한다. 두 평면 알파 베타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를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은 단 점 P는 평면 베타 위에 있지 않다. 밑에 그림이 딸려 있습니다. 그림을 보겠습니다. 네, 여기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방금 읽은 내용들이 여기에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평면 알파가 이렇게 있습니다. 평면 베타가 이렇게 있습니다. 두 평면이 만나면 선이 존재하죠. 그것이 교선인데요. 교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이 교선 위에 A, B 두 점을 길이가 18이 되도록 놓고 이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평면 베타에다가 베타 위에다 이렇게 원을 그려놨고요. 그 다음에 이 AB를 장축으로 하는 타원을 평면 베타에다가 이렇게 그려 놓은 겁니다. 이때 평면 알파에 그려진 이 원 위에 한 점 P에서 평면 베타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립니다. 이 점을 평면 베타에다가 정사영을 시킨 점이죠. 그 점을 H라고 놓은 겁니다. 요 H는 평면 베타 위에 점이 되겠습니다. 자, F 장축의 초점이 되는데요. 여기서 H에다가 선을 잇게 되면은 이렇게 타원에 또 만나는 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거를 Q라고 놓은 겁니다. 이때 H와 Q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이 원이 네, 오늘 잘못 그렸죠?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이 원이 선분 AB에 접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럴 적에 평면 알파와 평면 베타가 이루는 이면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놨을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그림이 화면에 적게 보이기 때문에 이거를 키워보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문제는 지금 평면 알파에는 원이 그려져 있고요. 평면 베타에는 타원이 그려져 있습니다. 네, 이 원과 타원이 이루는, 원과 타원을 하나의 평면으로 각각 생각을 하시면 두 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로 놓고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원이 그려져 있고요. 이 원을 평면 알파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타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 타원을 평면 베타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가 A가 되고요. 여기가 B가 되겠습니다. 이 길이는 18이 되겠습니다. 이때 이 두 면이 이루는 각 세타를 구할 건데요. 이면각의 크기는 항상 교선의 한 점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리고 바로 요 점에서 또 이 다른 면에 수직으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꼭 이 점이 아니어도 돼요. 이 선과 이 선의 삼각형을 만들어서 네, 그림으로 다시 그려놓겠습니다. 이렇게 교선 위의 한 점에서 수직으로 하신 다음에 삼각형을 만들면 돼요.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게 되면은 요 길이와 이 길이와 이 길이를 구해서 코사인 법칙을 쓰게 되면은 바로 이 삼각형에서 나오는 요 세타가 이면각의 크기가 되기 때문에 거기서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지금 이 문제상에서 여기서 이게 원이죠. 지금 P죠. 이 P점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게 되면은 여기가 직각이 되겠습니다. 수직으로 내리게 되면은 이때는 요변과 요변만, 이변과 이변만 구하면 돼요. 여기 수직으로 내렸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다른 수직이 아닌 쪽으로 내리게 되면은 이변과 이변과 이 세 변을 모두 우리가 구해야 거기서 코사인 법칙을 써서 코사인 세타 값을 알아낼 수가 있는 거지요. 지금 문제상에서는 이 원위의 한 점 P에서 바닥 타원 위로 평면 베타죠. 여기에 수선을 내렸을 때 요 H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바로 요거 이렇게 항상 이면각을 구할 때는 닭발처럼 생긴 요런 도형, 여기에서 지금 수선을 내렸기 때문에 요 변의 길이와 요 변의 길이를 구하게 되면은 여기 직각삼각형이니까 이것분의 이거 하게 되면은 코사인 세타 값이 구해지는 거죠. 바로 이 세타가 이면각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이면각의 크기를 구하실 적에는 요 닭발 모양의 도형을 항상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면과 이 면이 이루는 각을 구할 적에는요, 교선이 있는데요. 요 교선을 닭발의 다리라고 하겠습니다. 반드시 교선의 다리를 구하신 다음에 이게 다리고 이게 이제 다리면 여기가 닭발이 되는 거죠. 그 모양으로 해서 닭발이라고 한 겁니다. 그러면 요 점에서 반드시 이 평면에 이 선과 수직이 되게끔 선을 그어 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평면에 이 점에서 교선과 수직이 되게끔 평면 위에 존재하도록 이렇게 그려주고요. 이제 이 평면 위에, 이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을 평면 베타로 정사영을 시키면은 반드시 그 점들은 이 선 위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 위에 있는 점을 다른 평면에 정사영을 시킬 때 요선이 아닌 다른 점에 간다는 생각을 가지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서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서 요변, 요변, 요변 세 변을 꼭 구해야 된다는 사실. 그리고 여기서 한 점에서 그냥 정사영을 시켜서 시키게 되면은 요변과 요변만 구하게 되면은 요 세타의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다는 사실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면각의 크기, 요 닭발을 꼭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닭발 도형이 나와야 돼요.
자, 이 문제는 요 점하고 여기 P, 네, 요 점이 지금 뭐라고 문제상에서 제가 설정을 할 건데요. 이 H란 점에서 여기 수선을 내렸기 때문에 H'이라고 놓겠습니다. 지금 이 문제는 PH'분의 H' H의 값을 구하게 되면 되는 거예요. 여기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 값은 이것분의 이거가 되는 거니까요. 네, 그림상 이게 빗변처럼 보이는데요. 이게 빗변입니다. 자, 우리 목적 PH'과 HH' 구한다라는 그 목적의식을 갖고 강의를 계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평면 베타 위에 있는 이 타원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장축이 되고요. 그리고 평면 알파에서 P라는 점에서 내린 수선의 발이 여기 H가 여기가 되겠습니다. 기억나시죠? 이때 이 장축의 초점, AB를 장축으로 하는 타원의 초점 F, F'이 있는데요. 여기서 H의 선을 이었을 때 이 만나는 점 여기를 Q라고 놓은 겁니다. 이때 요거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리게 되면은 네, 이 AB에 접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Q라는 점에서 여기 AB에다가 수선을 내리겠습니다. 그 점을 Q'이라고 놓을게요. 아, 여기도 얘기를 안 했나요? H에서 이 선 AB에 수선을 내린 점을 H'이라고 놓겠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여기 AB에 수선을 내렸을 때 이 Q'이 이 초점 F' 여기 왼쪽에 있는지 여기가 되는지 여기가 되는지 이쪽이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일단은 이렇게 내려놓은 겁니다. 자, 이제 여기서 문제상에서 요거 HQ 요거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이렇게 그렸을 적에 여기 지금 AB에 접한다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때 반지름의 길이가 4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여기다 원을 굳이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가 4란 얘기는 여기 접하기 때문에 바로 그 접점이 여기서 내린 H에서 수선을 내린 H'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이 길이가 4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길이 4고요. 또 문제상에서 요거 HF H' 요 각도가 6분의 파이 30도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30도 나와 있고 여기가 4니까 요 FH', FH 다 구해집니다. 네, 여기 다시 크게 그려놨습니다. 여기가 4가 되고요. 여기 30도니까 네, 삼각비를 써서 계산하게 되면은 여기가 8이 되고요. 빗변이 여기가 4루트 3이 되겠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단서들이 되겠습니다. 자, 방금 우리가 구해놓은 거는요, 여기가 8이다라는 거를 구했고요. 바로 요 부분이 4루트 3인 걸 구했습니다. 자, 여기 8일 때 요거 4라고 그랬죠. 요거 4, 4, 이 원이니까. 그러면 여기가 8이고 4면은 12가 되는 거죠. 이 전체 길이는 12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타원 위에 한 점 Q의 여기에서 초점에서 이렇게 있게 되면은 이 두 길이의 합은 장축의 길이와 같아야 돼요. 장축의 길이는 문제상에서 18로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12라고 그랬죠? 그러면 여기가 6이 돼야 돼요. 여기 초점 이은선 QF'이 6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요, 잠깐만 보세요. 여기가 12고 여기가 30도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수선을 내렸을 적에 여기 직각이죠. 이 직각삼각형에서 30도고 여기 12고 이 직각삼각형에서 30도고 빗변이 10이면은 여기가 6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도 6이고 여기도 6이고 Q'이 F'으로 갈까요? F'이 Q'이 될까요? 네, 바로 이 두 개가 같은 점이 되는 겁니다. 네, 바로 이 Q라는 점에서 AB의 수선을 내리게 된 수선의 발은 F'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가 8이고 4니까 이쪽 12죠. 여기 6이고요. 그거 제곱해서 144죠. 여기 36 빼면은 108이 나오죠. 거기에 루트 씌우면은 여기에 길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것이 6 루트 3이 되는 거죠.
자, 여기 6루트 3이고요. 우리가 아까 요거 F, F, H prime 요게 4루트 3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 그림이 여기 좀 짧아 보이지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은 거란 말이에요. 여기가 원점이니까. 그러면 여기가 3루트 3이 되는 거죠. F5는 3루트 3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요걸 알아야 돼요. OH prime, 요게 4루트 3, 요게 3루트 3. 그래서 선분 OH prime은 요거는 루트 3이 나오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의 목적은 HH prime과 그 알파 위에 있는 PH prime, 그거의 길이만 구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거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 OH prime이 필요한 건데요. OH prime 지금까지 어렵사리 구했습니다. 루트 3 구했습니다. 자, 이제 평면 알파로 이렇게 원이 더 원 모양으로 그려야 되는데요. 그림상 평면 알파에 있는 원이라고 놓겠습니다. 이게 교선이에요. 지금 여기 O고 H prime입니다. 자, 잘 보세요. 여기가 18입니다. 이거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지금 평면 알파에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루트 3 우리가 구해 놓은 거고요. 지금 여기 쭉 수직으로 올라간 요 점이 P, 원래는 이 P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온 건데요. 똑같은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9죠. 9. 여기 9잖아요. 9. 반지름이니까. 여기 루트 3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요 PH prime 요게 구해집니다. 선분의 길이가 루트 78로 구해집니다. 루트 78. 네, 그러면 닭발 도형에서요. 여기가 지금 여기가 5가 아니고요. 네, 요 점이 H prime 잘못 기록된 겁니다. 네, 지금 수정한 겁니다. 여기가 H가 되고요. PH prime, 여기가 HH prime. 네, 여기 수선의 발이기 때문에 여기가 빗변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세타라고 놨을 때 코사인 세타 값은 PH prime 분의 HH prime이 되겠습니다. 요거의 길이는 루트 78이고요. 요거의 길이는 4가 되기 때문에 유리화하게 되면 39분의 2 루트 78이 나옵니다. 이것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